수리가 불가능한 침수차가 정상적인 중고차로 둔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요즘 차들은 하나의 전자장비입니다. 폐차장으로 가야 할 정도의 침수차가 중고차로 팔리면 오작동 사고로 언제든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입 전에 반드시 전문가에게 점검을 받는 것이.
지난 삼 년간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침수차 구매 피해 건수는 천여 건. 이 가운데 팔십이 퍼센트는 판매자가 속여 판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준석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해아재입니다. 자, 이번에 이 부 영상은 왜 찍게 됐냐? 자, 일 부에서는 이제 내가 중고차를 사고자 할 때 이 차가 침수가 됐는지 안 됐는지 간단하게 볼 수 있는 팁과, 그리고 내 차가 침수 지역에 빠졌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 행동 요령을 알려줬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이 부에서는 이 내 차를 진짜 살리고 싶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진짜 비가 와갖고 침수가 됐는데 차가 죽었어. 아무것도 안 돼. 경고등 경고등 다 띄워. 근데 굳이 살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자, 금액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자, 이를 이런 정도가 됐을 때는 살릴 수가 있다. 금액적인 차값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갈 수 있다. 요거를 구분하고 또 수리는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는다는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또 있어요. 어제 제가 어제 지인들하고 술을 한잔 했는데, 아, 아는 형님이, 아, 진짜 차에서 실제로 막 아무것도 몰라. 보고 있죠, 와이에프 형님. 와이에프 타는 사람인데, 아, 진짜 내가 어제 화를 좀 냈거든요. 잔소리 많이 했는데, 아, 형님도 알 수 있는 방법으로 내가 찍어주겠다. 그래서 아까 그 행동 요령 했고, 그럼 수리는 어떻게 하는데 또 물어. 형님 말해줘도 몰라요. 근데 <laughs> 그 형님 보고 판단하세요, 나중에. 알았죠? 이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차가 침수차가 들어오면 보통 견인이 돼서요. 견인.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알아볼 건 뭘까요? 자, 첫 번째, 이 차는 실제로 냉각수나 부동액이 조금씩 엔진에 유입이 되게 되면, 음, 냉각수 색, 아니, 엔진오일 색깔이 바뀌어요. 그래서, 근데 침수차들은 물을 많이 먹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실제로. 근데 기본적으로 엔진오일을 봐요. 혹시나 엔진오일이 많이 늘었는지 줄었는지. 엔진오일 양을 먼저 첫 번째 체크를 하고요. 근데 보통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왜 의미가 없냐? 뭐 그냥 침수차이기 때문에 보통 시동을 그렇게 오래 걸지는 않거든요. 그럼 첫 번째 볼 게 에어클리너예요, 에어클리너. 어느 차도 마찬가지예요. 에어클리너를 보는 거야. 에어클리너 딱 했을 때, 뺐을 때, 실제로 침수차들 보면 막 이렇게 탁 들면 막 물이 뚝뚝뚝뚝뚝 떨어진단 말이야. 이런 애들 첫 번째 이제 왔을 때 에어클리너를 먼저 바꿔봐요. 왜? 뭐든 뭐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사-, 행동을 하거나 움직이려면 공기가 필요해. 공기가. 근데 이 애가 공기를 막고 있으면 우리 코 막고 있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클리너를 새 에어클리너를 바꿔보고 cranking을 해봐요. 그러면 시동을 걸어보는 거죠. 근데 어, 정상적이다. 그렇게 판단이 되면 이제 간단하게 그때는 끝나. 뭐 엔진오일 바꾸고 기본적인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양도 체크해주고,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 젖어 있으면 뭐 클리닝 가고 하면 되고, 그렇게 하면 엄청 간단하게 끝나. 근데 안 끝나는 애들이 있어요. 어떤 차들이냐, 물이 한 요 정도 잠겨 있어요. 한 삼, 사 일 놔두잖아요. 그러면 또 달라져. 뭐 에어컨을 바꿨어요. 시동은 걸려져요. 근데 얘들은 음, 어떤 문제가 생기냐. 차, 어떤 차들은 상시 전원 라인이 무조건 있어요. 상시 전원 라인이 무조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쇼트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실내로 들어가서 배선들을 다 확인을 해야 돼요. 어디 쪽? 접촉되는 부분들. 자, 커넥트마다 다 접촉이 되죠. 근데 방수 고무가 무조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방수 고무는 우리 핸드폰도 마찬가지예요. 방수래. 바다에 빠졌어. 한 네 시간 놔뒀어. 그러면 핸드폰 어떻게 돼요? 죽는단 말이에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일정한 물은 괜찮아. 근데 계속 물에 잠겨버리면 무조건 배선에 문제가 생겨서 쇼트를 일으키고 다른 문제도 분명히 일으키게 됩니다. 그런 차들은 포기하세요. 깔끔하게 포기하세요. 그 차들은 실제로 그냥 모든 걸 새로 고쳐야 되기 때문에 그냥 버린다고 보시면 돼요. 에어컨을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시동이 안 걸리는 애들이 있어요. 가솔린은 시동이 안 걸리면 살리기가 좀 힘들어요. 엔진을 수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실제로 connecting rod가 휘거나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걔들은 엔진 수리값만 해도 그냥 백 단위, 그냥 일단 스타트가 이제 백 단위가 넘어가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생각을 하시고, 근데 디젤 차들은 좀 나아. 왜? 불꽃 점화가 아니라 자기 차 깔아서 어느 정도 물이 들어가더라도 본노드가 그렇게 쉽게 휘진 않아요. 자, 본노드가 디젤 차들이 부러질 때가 언제냐? 인젝터에서 경유를 과다 분사를 했을 때. 그럼 이 열 때문에 그때 불러져요. 급냉을 시킨다고 쉽게 부러지지 않아요. 왜? Connecting rod 굵기가 가솔린보다 보통 한 두 배 정도 더 두껍기 때문에 잘 부러지지 않더라고요, 실제로. 잘 휘지도 않고. 물론 이제 인젝터 때문에 이제 경유가 들어갔을 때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디젤은 살릴 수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엔진을 굳이 수리를 안 하더라도 물 라인만 싹 빼가지고 해도 무관한데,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죽는 <laughs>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금액적으로 많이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이 침수차가 왜 위험해요? 왜 위험해요? 해요. 근데 실제로 저는 침수차 수리를 뭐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실제로 경험이겠죠. 어, 문제가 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아, 침수가 됐을 때는 이런 것도 해야 되구나. 뭐냐? 미션 오일이에요. 미션 오일.
이게 사람들이 모르는데 어, 국산차 중에 빨간색 들어가는 미션 오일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 빨간색이 물과 섞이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핑크색으로 돼요. 핫핑크로 그냥. 근데 그걸 몰라 처음에. 왜? 빼도 빨갛거든. 근데 얘가 열이 되고 계속 운행을 하잖아요. 열을 받고 물하고 이제 열 때문에 섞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핫핑크로 변해요. 진짜로. 그러게 되면 그 안에 미션 안에 고무 실이라든지 물하고 이제 접합이 되니까 디스크라든지 이게 그때 손상이 되는 거예요. 그게 한 서너 달, 한두 달 이런 식으로 뒤에 발생을 해요. 그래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그럴 때는 미션 오일 더 빼요. 빼고 미션 오일도 무조건 같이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면 또 탈이 생기더라고, 경험상. 그리고 그런 게 위험하겠죠. 어? 미션을 뺐는데 깨끗해. 그러고 그냥 보냈는데 시간이 지났는데 미션이 완전히 이제 망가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미션 수리하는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다 보면 그 미션 때문에 차가 설 수도 있고 위험한 강, 상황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미션 오일도 필히 교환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왕이면 한 두 번, 세 번 순환식으로 하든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 하든 반복을 해서 확실하게 안에 있는 기존의 오일이 밖으로 배출되게끔 그런 식으로 해서 교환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게 실제로 침수가 됐을 때 외부 엔진 쪽에는 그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또 뻥 뚫려 있기 때문에 물이 배출돼서 구분이 잘 안 돼요. 근데 얘들 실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 있을 거랍니다. 차 있고 이제 뭐 카페트 이거 교환해 버리거나, 요즘에 디테일링 세차 기술이 워낙 좋기 때문에 세차해 버리면 우리도 몰라요, 실제로. 힘들어요. 그러면 실제로 침수가 됐고, 그리고 이 침수차들을 수리를 할, 할 건데 점검부터 해야 돼요. 이 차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그때는 차들마다 다 있는 이런, 여기도 보시면 커넥터가 있어. 자, 밖에서 보면 이 도어 커넥터예요. 도어 쪽으로 전기 배선이 가니까 거기로 연결해주는 전기 배선들이에요. 얘들 커넥터도 빼봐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자, 운전석이든 조수석이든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을 탈거하다 보면 커넥터가 상당히 많습니다. 캔 통신이나 뭐 실내의 등이나, 그리고 이제 엔진 쪽에 있는 배선들이 이 안쪽으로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쪽에 있는 커넥터들 다 빼봐야 돼요. 거기서 녹이 피어 있는지 안 피어 있는지. 녹이 피어 있다 그러면 그 차는 살리기가 힘들어요. 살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차값보다 더 많이 나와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 것들은 힘들고, 뺐는데 어 물이 없다, 물이 없다, 근데 주위에만 있다, 그런 거는 그 전기 배선 청소하는 약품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접촉 부분에 청소를 하고 해버리면 굳이 배선을 바꾸지 않아도 문제가 일으키지 않아요. 근데 뭐 열화가 생기거나 이제 접촉 부분에 산화가 진행이 됐다. 그런 애들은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접촉 불량에 의해서 실내 트립이나 이런 쪽에 경고등을 띄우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일단 비추천합니다. 보통. 보통 비추천해요. 그래야 돈을 좀 많이 아낄 수 있는 그 부분에서 일단은 점검을 했을 때 실제로 침수차를 했을 때 무조건 수리보다는 점검을 하고 아 요거까지는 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판단을 하고 견적을 받아본 다음에 하는 게 나아요. 무조건 그냥 무조건 해주세요 이러면 차보다 더 비싸요 실제로. 그러면 그냥 신차 값이 나올 수도 있어요 실제로는. 왜냐, 차값보다 부품 그 오시는 손님들 중에 한 번씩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 왜 이리 비싸요? 내 차가 이십 년 전에 나온 건데. 부품 지금 만들잖아요. 지금 사람들이 인건비도 더 많이 받고 그리고 재료값도 많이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들은 완성 제품이지 이 완성 제품에 있는 모든 부품을 따로따로 시켜버리면 이 차보다 더 비싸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차를 수리할 구간이 많아지게 되면 그냥 시원하게 포기를 하세요. 포기하는 게 오히려 정신건강에 <laughs> 좋을 수가 있어요. 괜히 또 이 차에 애정이 아무리 많더라도 포기할 줄 알아야만 우리가 또 살아가는데 많은 스트레스가 있단 말이에요. 굳이 그냥 하나라도 버려야지. 버릴 땐 버려야 됩니다. 자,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 부에서는, 음, 일 부에서는 침수차 이제 구별법 간단하게 하는 거, 그리고 이제 행동요령. 자, 이 부에서는 침수가, 내 차가 침수가 됐을 때 수리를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과정들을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침수차는 이왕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바닷물은 무조건 끝이에요. 바닷물은. 바닷물은 저는 무조건 그냥 보지도 않아요. 어디에 빠졌어요? 저수지에 빠졌는지, 강에 빠졌는지, 바다에 빠졌는지. 바다는 그냥 아예 보질 않아요. 바다는 아예 폐차고. 그리고 근데 민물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전문가하고 좀 상의를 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 돈이 많이, 금전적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음 저는 그냥 보내주는 걸 추천합니다. 추천해요. 왜? 그럴 때 그게 궁금하시다면 실제로 이제 한번 전문가하고 한번 상의를 해보세요. 이왕이면 단골집에, 단골집에 생판 모르는데 가가지고 가면은 좀 잘 안 봐주거든요. 실제로 귀찮고 돈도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침수를 할 만큼의 여력이나 이게 안 된다면 그냥 대충 보고 말아요. 실제로 보지도 않아요. 근데 그런 여력이 되는 뭐 단골집을 하나 뚫어, 뚫든지 아니면 지인들한테 좀 부탁을 하든지 해서 전문가하고 한번 물어보세요. 그랬을 때 어, 실제로 큰 돈이 안 들고도 수리가 가능한 차들도 있습니다. 자차 안 되신 분들은 살릴 수도 있는 희망의 여지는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음, 이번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실제로 그 여-, 실제로 많이 이슈가 됐죠. 그럼 뭐 이상한 건물 그 뭐지 방어벽? 그거 또 아 그 집 돈 잘 벌겠더라고 보니까. 와, 그 집은 뭐 새 집인가? 빌딩 세 채 그거 빼고 뭐 다 물에 잠겼다던데, 어 걔들만 아, 그 집 돈 많이 벌 것 같아요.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요. 자, 지금 실제로 날씨가 기후변화가 앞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침수가 안 됐던 지역도 침수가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지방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팁을 아마 주기 위해서 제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어디든지 침수는 당할 수 있으니, 그리고 침수가 됐을 때 행동 요령과 내 차를 수리하고 싶으면 이 영상을 보시고 조언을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오르모터스에서 대표를 담당하고 있는 송동엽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다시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매주 화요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차량에 대한 그것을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